안녕하세요. 저는 서일대학교 마스코트 용블리예요. 함께 정보통신공학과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리 정보통신공학과는 사물 인터넷, 인터넷 관련 네트워크, 각종 서버, 정보보안, 통신 프로그램, 데이터베이스, IT 융합기술 등 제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산업 현장 실무 중심으로 배우는 학과입니다. 유무선 통신 기술을 겸비한 정보통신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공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다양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펌웨어 기술을 습득하고 통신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느 분야든 가리지 않고 실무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정보통신공학과의 자랑 탑 쓰리! 학과 전용 실습실. 학과 교육과정에 기반한 맞춤형 전용 실습실을 보유하고 있어요. 고사양 피씨 스물일곱 대가 설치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실습실은 capstone 디자인, 서버 실습, 네트워크 구축 실습을 할 수 있어요. 또한 IoT 스마트 융합 교육을 위한 하드웨어 실습실 환경 전면 개선으로 회로, 멀티미디어 콘텐츠, 로봇 작동 실습이 가능하고 최신형 노트북 열 대 설치로 보조 소프트웨어 실습실로도 사용 가능해요. 탑 투! 자격증 동아리. 우리 학과에서는 학년 맞춤형 전공 자격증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어요. 일 학년 때는 전공 기초 지식을 쌓고 이 학년과 삼 학년 과정에 맞는 자격증 동아리를 개설한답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한 지도 교수님의 특강과 동아리 가입만 하면 주어지는 교재까지 아낌없는 지원이 이뤄져요. 우리 학과 학생들이 지도 교수님과 함께 국내 학술대회 논문 작성 및 발표를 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답니다. 대망의 탑 원은 바로바로바로 전공 심화과정. 우리 학과는 삼 년 교육과정 이후 일 년을 더 이수하면 사 년제 학사 학위를 취득 가능합니다. 우리 학과에서 성적이 우수한 선배들이 대다수 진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 정원은 이십칠 명이나 지원 인원은 무려 무려 삼십이 명. 우수한 인재들로 이루어진 정보통신공학과 전공심화과정 학생들은 해마다 국내 학술대회 우수 논문상을 수상해요. 또한 우리 선배들이 성균관대 등 우수한 대학원에 진학한 사례도 있으며 사 학년 전담 지도교수님의 활발한 취업 상담 및 지원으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해요. 다음으로는 우리 정보통신공학과의 졸업 후 취업 전망을 알려드릴게요. 공공기관, 방송국, IT 융합기업, 정보통신공사 감리원 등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핵심 학과인 만큼 정보통신 분야가 적용되는 모든 직업에 취업을 할 수 있어요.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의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를 적용하여 사 차 산업혁명의 주를 이끄는 제조산업의 미래, 스마트 팩토리 분야도 정보통신학과만 졸업한다면 취업 오케이! 반짝반짝 빛나는 정보통신공학과의 취업 전망. 그 중에서도 취업률 탑 쓰리를 소개할게요. 탑 쓰리! 프로그램 개발 기업. 정보통신공학과 졸업 후 취업 탑 쓰리는 프로그램 개발 기업입니다. 학과에서 배우는 파이썬, C, C 플러스 플러스, 자바 등 컴퓨터 언어를 기반으로 사물 인터넷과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원하는 관련 프로그램 개발 기업에 전문인으로서 진출하고 있습니다. 탑 투! 정보 보안 관련 기업. 사물 인터넷과 연계된 네트워크 보안 장비 구축 및 운영, 보안 솔루션 관련 기업 등의 많은 졸업, 많은 졸업생들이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문 기술을 갖추어 진출하고 있습니다. 탑 원! 인터넷 네트워크 서버 시스템 개발 운영 기업. 졸업 후 취업 탑 원은 인터넷 네트워크 서버 시스템 개발 및 운영 기업 진출입니다. 유비쿼터스 컴퓨팅 환경 발전으로 인력 수요가 많은 분야로서 우리 학과에서 많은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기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정보통신학과의 자랑 잘 보셨나요? 그럼 우리 서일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로 고고고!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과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일원으로 다시 만나요.